공주시가 구십 년 된 교량을 대체할 새 다리를 세우려다 문화재 심의에 번번이 발목 잡힌다는 소식 전해드렸죠. 오늘 또 문화재 심의가 있었는데 조건부 보류 결정이 내려져 이번에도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문화재 심의만 벌써 여섯 번째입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삼십삼 년에 세워져 팔십칠 년째를 맞는 금강철교. 교량의 일반적인 수명인 칠십 년을 넘어서면서 지난 이천사 년부터는 편도 일 차로만 운영 중으로 삼 년 뒤에는 보행교로만 활용됩니다. 공주시는 행복도시건설청의 국비를 받아 바로 옆에 사 차로 대체 교량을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앞선 문화재청 심의에서는 새 교량을 세울 경우 세계유산 공산성의 경관 저해가 우려된다며 일 년 이 개월 동안 다섯 차례에 걸쳐 불허 결정을 내렸습니다. 다급해진 공주시는 독일의 전문기관까지 동원해 일 년 동안 국내 최초의 에이치아이에이 세계유산 평가를 시행했고 그 결과를 토대로 재심의를 요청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당초 계획한 사 차로를 이 차로로 줄여서 실효성 논란까지 제기됐습니다.
이 차선이 최소한의 필요한 교량의 사이즈라는 점과 함께 교량을 최대한 단순하게 설계를 해서 공산성의 경관의 영향을 줄인다.
하지만 이번에 열린 심의에서도 제이 금강교는 통과되지 못해서 사실상의 여섯 번째 부결로 기록됐습니다. 위원회는 공주시가 제출한 십일 점 오 미터 폭의 이 차로는 너무 넓다며 법이 허용하는 최소한으로 줄일 것과 상판과 교각을 어떻게 할지 구체적으로 정해오라는 조건부 보류 결정을 내린 겁니다. 공주시는 최대한 축소해 놓은 교량 건설 계획이었다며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다시 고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JB 강진원입니다.